지금으로부터 불기 이천오백육십칠 년 음력 칠월 삼일 제육백십이 일차 아침 다라니 기도를 봉행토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승단에 귀의합니다. 과거 칠불 정등각께 귀의합니다. 벽지불께 귀의합니다. 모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아라한에게 귀의합니다. 미륵 등의 일체 보살께 귀의합니다. 모든 아나함께 귀의합니다. 사다함께 귀의합니다. 수다원께 귀의합니다. 세간의 정법자와 정향자에게 귀의합니다. 이티비티 아티가티 독가티 아리아리 바구티 바슈비 사지니 아루아니 오루아니 이치미레 데레 미디레 미레 미디레 다미레 이티미티 데라디 비마리 후루후루 아화함모릉가티 마하가티 박이나 가지고로 코바다로 사담바 마담바 무예후라야 비라야 예수예레 미레 미디레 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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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성제 후차 후차로 후후후후후후후후후후후 바바바 바바바바 바바바바 세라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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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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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다기 바다미 서라미 서라미 돈다미 갈사니 바니 삼미 해다네 다파네 자네 대바네 마담덕제 대가마가네 사가네 가가네 신가리 서가네 다바네 바보네 고라야 비라야 비라야 사하바와 이테테 아테가테 독가테 아리아리 바고테 바쇼비사지니 아루아니 오루하니 이치미레 데레 미디레 미레 미디레 다미레 이티미티 비라디 비마리 후루휴루 아함모릉가티 마하가테 바게나게 제고로 호파로 도사담바 마담바 예웨라야 비라야 예수예레 미레 미디레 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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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성차 후차 후차로 후후후후후후후후 후후후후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세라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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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타미하타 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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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미다게 바다미서라 미서라미 돈다바가사니 사니 사미헤타네 다바네 바자네 디바네 마담적제 데가마가니 사가네 가나네 신가리 서가네 다마네 바구네 고라야 비라야 비라야 사바와. 사천왕 및 모든 대기신왕 또한 이 공자광주로서 금일 기도 제자의 몸을 옹호하여 주옵소서. 하가대 비가대 사라니 사하라니 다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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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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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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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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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
아가데 비가데 사라니 사라니 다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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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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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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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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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데 비가데 사라네 사라네 다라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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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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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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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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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 금일 기도 제자의 모든 원수를 없애 주옵소서. 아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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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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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와 타타타 타타타 타타타. 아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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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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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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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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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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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일 기도 제자를 향하여 나쁜 마음을 먹는 자를 모두 다스려 주옵소서. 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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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자. 금일 기도를 기도 제자를 향하여 방해하려는 자를 모두 다스려 주옵소서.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금일 기도 제자의 삼세를 오가는 모든 원수를 멸하여 주옵소서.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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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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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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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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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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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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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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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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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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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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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발데 비수데 발데네 사데 사와파 하하하하하하하하 하하 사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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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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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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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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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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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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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세 헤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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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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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마 삼마 삼미 아발데 비수데 발데니 사데. 광야 귀신 아타파구 주경은 중생의 모든 고통과 모든 병을 제거한다고 하셨던 바 저희들이 지극한 마음으로 수지독송하나이다.
다료미 다료미 다미 다다미 다료미 다료미 옴 니리 니리 나다 나다 나에리 니리 니리 독다네 독다네 마하 독다네 독다네 고타네 마하 고타네 다타네 마하다다네 다타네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마하타타와비리 아비리 마하와비리 아비리 아비리 마하와비리 아바바비 아비 아바바비 아비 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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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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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레 네레 마하 네레 네레 니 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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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로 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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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 소로 고로 고로 마하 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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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료고 오우고로 원우고 모고 모고 마고 마고 마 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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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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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제 비 제 비 제 비 제 비 제 비 비 비 제 비 제 비 제 비 제 비 제 비 제 비 제 비 제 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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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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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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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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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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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모니 모니 바라바라니 다시로가자리야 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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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사바시나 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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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사바시 도쇼 갈라모니 나모야 쇼 갈라다모니 가라마하가레다야 사마타마사마 다마목다미데나비 시다미라로 사다미 모니다비아나미 쇼갈도다마모니나비아나 아미. 세존이시여, 이 다라니의 구절은 사부대중으로 하여금 안온함을 얻어 모든 고뇌를 떠나게 하며 모든 마귀, 악귀, 도적, 물, 불, 돌풍, 매서운 바람, 나찰, 악귀, 열병, 냉병, 풍병 등 모든 병, 가업이 쇠퇴하고 불리하며 사나운 짐승이 덮칠 때 급히 이 주를 염송하면 온갖 장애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이제 다시 또 다라니 주를 염송하겠나이다. 사리사리 비림바 사바와 사리사리 비림바 사바와 사바사바 비림바 사바와 사랴사리 비림바 사바와 사리사리 비림바 사바와 사리사리 비림바 사바와 사리사리 비림바 사바와 마리사리 비림바 사바와 사리사리 비림바 사바와 사리사리 비림바 사바와 사리사리 비림바 사바와 사리사리 비림바 사바와. 모든 악기들은 속히 가시오. 모든 고뇌를 주는 악기는 속히 가시오. 그대의 본래 자리로 모두 모두 돌아가시오. 거짓말을 하는 것은 지옥과 가깝다. 말로 표현하였든 아니하였든 두 가지 모두 훗날 죄를 받으며 꾸미고 말하는 두 가지 모두 행하면 스스로 지옥으로 끌려가리라. 법의 그의 몸에 걸쳐 있는데 악한 일 하면서 스스로 금하지 아니하니 만약에 조금이라도 악한 일 한 사람은 죽으면 분명히 지옥에 떨어지리라. 지키는 계율 없이 공양을 받고 거리에서 걸식하면서 뉘우치지 아니한다면 죽어서 불타는 무쇠탄환 씹으며 그 지극히 뜨거운 것 붉은 불길보다 더하리라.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오늘도 새롭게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어제를 가만 생각해 보면은 또 그 어제 여러 지나온 해들 모두가 다 지난 일이지요. 다시 생각해 보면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아무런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이제 그만 그 모든 지난 것은 잊어버리십시오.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그런 일입니다. 나 혼자만이 겪는 고통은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주위를 돌아보면 나보다 더, 더, 더 더한 고통도 있는 거지요. 하지만 모두가 극복하려 했고 그것을 이겨내려고 노력했던 것처럼 스스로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이제부터, 아니 오늘 새롭게 시작하는 이 시간 속에서는 보여주십시오. 자꾸 걸어왔던 지난 슬픔의 길로 되돌아가려 하지 마십시오. 앞으로 가야 할 삶의 길에도 슬픔의 시련은 분명히 있을 터이니 지금의 고통으로 스스로를 성숙시킨다 생각하시고 더욱더 강하게 하는 그런 계기로 삼으며 살아가십시오. 힘들고 아픈 이야기만을 내 삶의 자리 앞에서 쓰려 하지 마십시오. 복잡한 생각은 파고들수록 다른 비극을 꾸며낸답니다. 이제부터는 조용히 집에서 향을 피우고 고요히 명상을 하면서 기도 정진하는 것을 벗삼아 생각을 정리하십시오.
세상사 모두가 그저 꿈일 뿐이니까요. 꿈속의 주인공 역시 나일 터인데 무엇을 위해서 자기 스스로를 아프게 한다는 겁니까? 지금은 당장 힘들겠지만 그것도 잠시뿐이랍니다. 자기를 위해 밝은 햇살로 이제는 고개를 돌려보십시오. 꿈에서 깨어나면 또 다른 내일이 분명히 맑게 개어 있을 테니까요. 모두 성불하십시오.